적 더블 킬.
모르겠다. 그냥 가보자. 모르겠다. 어차피 지는 게임인데 뭐 2판 4판 알겠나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미드에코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일단 상대방은 야스오입니다. 소라카랑 야스오라서 점화를 들까 고민을 좀 했는데 나중을 위해서 그냥 모렐로 가자는 마인드로 그냥 텔 들었습니다. 야스오 상대로도 점화 괜찮아요. 요즘 텔하고 점화하고 살짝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갈리더라고요. 미니언 먹을 때 야스오는 Q 찌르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회오리 피하는 거랑 슥 피해주고 먹는 척하면서 슥 때려주고. 아, 야스오랑한테 선 2렙을 찍고 딜교하는 것도 아주 괜찮은 방법이고요. 오케이, 이 정도면. Ouch. 온다 온다 온다. 피해주고. 요즘 정복자가 너무 강력해가지고. Nice bottom. 아, 저놈의 진짜. 한 대 맞아. 씨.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 저 야스오. 어우. 에이, 이건 아니지. 아이씨. 뭐야, 얘 이걸 맞아준다고? 프리라도 빼자. 프리라도 빼자. 니 먹어. 리신아 먹어 먹어 먹어. 그렇지. 아, 씨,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. 이거 라인 이대로 놔두고 야스오 한 라인 못 먹게 할게요. 여기서 딱 그거 해야겠다. 나이스 타. 좋아. 나만 잘하면 되겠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하고 미니언 다 태웁시다. 그래야 야스오랑 레벨 맞아줘요. 이제 야스오 왔으니까 원거리 미니언에다가 슥 미니언 슥 때려주고. 그래갈 수 있을 텐데. 모르가나 오니까 한번. 근데 모르가나 와서 뭐하지? 할 게 없는데. 와, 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. 한 대, 한 대, 한 대. 모르가나 평타! 평타 한 대 더! 그렇지! 가자. 까비. 와, 큰일 날 뻔했다. 정복자라서 피가 차거든요, 야스오가. 오, 오. 헤헤헤. 오, 야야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일로 온나, 야스오야.
아야. 아씨. 리신이 음파 좀 맞춰주시지. 어? 나이스. 바로 맞춰버리네. 아으, 한 대 맞아라. 한 대 더 맞아라. 어, 큰일났다. 그라가스다.
학살
와, 이걸 어떻게 패? 야, 야, 야.
적 더블 킬. 적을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용 그냥 주자. 아이고, 안 돼. 아, 제발, 리신아. 정신 차려야 돼, 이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큰일 났다, 진짜. 갑자기 이렇게 되냐. 이거 좋은 게임이었는데. 야스오 못 잡나? 일단 카밀 지금 잘 커서 이길 수 있는데. 제발, 000000000. 오케이. 마무리. 아, 다행이다. 씨. 야스오 일로와. W 받는다, 저거. 일단 들어가서. 아, 그라가스 개 뛰어올 것 같은데. 이케 벨트. 들어가. 벨트, 벨트, 벨트. 어, 벨트 왜 안 나가? 어, 뭐야? 캐틀 온다고? 아이씨. 아, 궁 쏜다는 얘기였구나. 아, 아쉬워라. 아, 이거 정말 왜 이렇게 피흡이 빡세냐? 정복자 하나 때문에. 오케이, 카밀 온다고 간다, 그러면. 제발, 제발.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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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돼지다, 돼지다, 돼지다. 아이고.
당했습니다.
야, 나 신발만 사고 기다려봐. 신발만, 신발만. 바로 간다, 바로 간다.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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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리시 음파를 자꾸. 나이스. 오케이, 내가 먹을게. 찍. 야, 이거 야스오 와서 다이브 안 되는데? 하자고? 나는 모른다. 알아서 해라. 어? 잡았네. 어? 아니네. 어? 맞, 잡았네. 아, 들어가자 그냥. 오케이. 야스오만 잡자 제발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개망했네. 겨우 따라잡은 건데. 와, 이제 잭스가 카밀 이기노. 카밀 죽으면 안 되는데. 어? 이걸 다이브를 한다고? 어이? 응?
되었습니다.
게이드. 아, 제발. 얘는 또 여기서 왜? 어, 이거 할 수 있다. 누구 안 오나? 아씨, 아무도 없네. 아, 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안하다. 이건 명백한 미드 차이다. 오야, 쟤네 3명밖에 없잖아. 가보자. 카미라 들어가. 들어가. E. 그렇지. 오케이. 자야궁. 오케이. 어? 안 좋은가? 좋다 좋다. 나 간다. 나이스. 아, 뭐 할 게 없나? 자야 궁 없잖아. 그럼 들어가서 E. 야, 이길 수 있다. 이길 수 있다. 이길 수 있다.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. 내 킬! 나이스. 야쏘 안 되나? 계속 하자고? 계속 가도 못 잡을 것 같은데? 오, 뭐야, 칼라브리. 야야야, 그 되나 되나? 일단 모르가나 잘 가시고. 야쏘 캐트 주자. 나는 킬 많이 묻다. 할만해 할만해. 이거 할만해 할만해. 일단 집 가서 되게 뽑고. 모르겠다. 그냥 가보자. 모르겠다. 어차피 지는 게임인데 뭐 2판 4판 아니겠나? 어우씨 놀래라. 야야야야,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. 어? 소라카 잡겠는데? 오, 나이스. 싸울만 하지 않냐? 어? 넘어왔다. W 가는 길에 깔아주고. 바로 바로 바로. 근데 야라가스한테 다 죽을 수도 있긴 한데. 오케이. 뭐라도 해야 되는데 지금. 싸우자 싸우자. 나이스, 좋아. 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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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나이스, 좋아 좋아 좋아. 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내 있는 건 모르지. 까비. 으, 개째야 된다. 아니 놀래라 임마. 궁 들어왔죠? 자, 아까 궁 빼놓고 저렇게 깝치고 있냐 쟤는. 허, 이득 보면 좀 빼지. 안 빼도 되지. 그렇지. 그 잡아야지 그거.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, 안 죽어.
학살 중 도저히
오케이. 빨리 모렐로로 가야 돼 이거. 모렐로 얼마고? 자, 메자이 21stack. 자, 팀원도 놀랬죠 지금. 원래 메자이는 팀원 모르게 사야 돼. 어? 예. 일로와. 나이스. 가자. 진짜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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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내가 막음 내가 막음 내가 막음 내가 막음.
빨리 먹고 빼야 되는데. 나이스. 모렐로 나온다. 야, 메자이 풀 스택 지렸다. 잡아 잡아. 저 새끼 잡아 잡아 잡아. 모르가나 너무 잘하는데? 근데 킬은 내가 다 먹어지네 계속. 그럼 뭐 개이득이지. 어? 안 좋아 안 좋아. 이건 아니야. 나 절대 죽으면 안 돼 지금. 캐틀 오케이 나이스. 오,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. 돌아가. 1, 2, 1, 5, 7, 9, 0. 아, 오케이 풀 뺐으니까. 얘 뭔데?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2판 4판이지. 들어가 보자. 좋았어. 자야 노궁 잡아 알아서. 그렇지. 난 포탑 부술게. 이거 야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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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쏘. 아우, 이 뚜벅이 씨. 끝났네? 이거 어쩌다가 게임이 이렇게 되지? 궁이 2초니까 야쏘만 잡고 끝내야겠죠? 일로와 이 자식아. 와, 이걸 이겨?